사 년?
예, 예.
사 년? 한국말 잘하네, 근데?
아니요. <laughs>
그 네팔에서 한국까지 비행기 몇 시간 걸려요?
여, 여섯 시간인가?
여섯 시간?
예.
아, 제가 그, 그 여섯 시간 정도?
바로 오면은.
네, 우리 와이프가 베트남 사람이거든요. 베트남? 비엔남.
베트남은 안 멀어요.
어, 뭐 네팔보다 뭐 그쵸. 근데 네팔보다는 안 먼데 네팔 네팔이 더 멀죠. 근데 에, 지금 여기 한국에 누구누구 와 있어요?
맞아요. 한국에 가지고 있어요.
아우, 그러면 외롭지 않겠다 좀.
<laughs> 예, 맞아요.
그래도 고향에 많이 가고 싶죠. 언제 갔다 왔어요?
아마 이 년 정도,
이 년? 아유, 그럼 가고 싶겠다. 고향에 누가 제일 보고 싶어요?
엄마, 어머니, 어머니.
엄마? 어머니 보고 싶어요? <laughs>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나는 삼십이, 예,
삼십이. 우리 와이프는 스물여덟.
스물여덟이요?
예, 베트남에서 왔는데 베트남 엄청 가고 싶어해요. 많이 보고 싶어하고.
아, 그래요? <laughs>
멀리 왔으니까 보고 싶어하죠. 가고 싶어하고.
예.
지금 네팔 대사관에 왜 가요, 지금?
예, 여권 만들어야 되는데.
여권?
예.
아, 체류기간 연장이죠.
음,
어, 그 지금 결혼했죠?
결혼했어요.
그럼 애기는?
애기 한, 한 명 있어요.
아들, 딸.
딸이요.
딸 한 명 몇 살?
지금 십오 개월.
십오 개월? 아, 예쁘겠다. 한국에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그럼 아내도 한국에 있겠네?
음, 맞아요.
아내는 한국 사람이에요?
아, 아니, 네팔 사람이요.
네팔 사람? 어, 아내는, 아내는 몇 살이에요?
아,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예.
어, 아내랑 결혼을, 네팔, 네팔에서 결혼해서 일로 온 거예요?
예, 맞아요.
와, 근데 아내까지 데려오기 힘, 쉽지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어, 그래도 다행이다. 아내가 네팔에 있으면 엄청 더 보고 싶을 텐데, 그죠?
그,
지금 어디 살아요? 무슨 동 살아요?
저는 멀리에서 왔어요. 저기, 충청북도.
어디?
충청북도에서 여기 왔어요.
저 충청북도 충주에요, 우리 집이.
충주요?
네, 어디에요?
나는 저기, 대서.
아, 대서?
음, 대서에서 왔어요.
어, 어, 거기서 왔구나. 반갑네. 나도 충주인데.
예, 감사합니다.
음성, 대서, 그쪽이 다 우리 고향이어가지고.
아,
어, 지금 뭐, 뭐 만드는 공장에서 일해요?
저 종이컵.
종이컵?
예.
음, 몇 년, 거기서 일한 지 몇 년 됐어요? 내, 거기 종이컵 한 지?
아마 삼, 삼 년 좀 넘었는데.
아, 오래됐다. 아, 돈 벌기 힘들죠?
맞아요.
어. 그 네팔에서도 그 한국말을 좀 배워야 한국에 올 수 있죠.
음, 먼저 좀 배워가지고, 거기 시험 보고, 아, 그래.
예. 시험 보고 합격해야 오는 거죠.
그래서만 와야죠.
그럼 공부 못하는 사람은 못 올 수도, 못, 못 오는 사람도 받겠네, 그죠?
음, 맞아요.
그 합격 못하면 못 오잖아요.
예.
음.
그러면은 그 언제까지 이제 한국에 있을 예정이에요?
저요?
예.
저는 지금 비자가 바뀌었는데, 어, 그러면, 저, 저 언제까지 있어도 괜찮아요?
예. 아, 여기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고향 가서 부자가 돼야죠, 그죠? 그래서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하고 재밌게 살아야지, 가족들하고.
<laughs> 아, 예,
엄마 보고 싶다며요. 엄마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그러니까요.
아휴, 근데, 근데 이렇게 그래도 네팔에서 똑똑한 사람들이 다 한국에 와서 이렇게 돈 벌고 다 직장생활해요.
음,
이게 쉽지 않아요. 외국 나가 산다는 게. 우리 와이프도 베트남 사람인데 엄청 그 고향 가고 싶어하고 많이 가고 싶어해서 제가 그 심정을 알아요.
아,
얼마나 가고 싶겠어요, 고향이. 지금 네팔 대사관 처음 가봐요? 아니면 가봤어요, 전에도?
아니, 저, 예,
처음 가요? 어.
애기들 몇 명 있어요?
저는 애기 없어요. 애기 안, 안 생겨서 안 낳았어요, 아직.
음,
어, 결혼한 지 육 년 됐어요. 육 년 정도 되겠어요.
음.
근데 안 생겨서 안 낳았어요. 딸 하나 놓고 애기 또 낳아요, 이제?
해, 맞아. <laughs>
애기 이제 또 낳아야죠. 아들 낳아야죠, 아들.
아, 맞아요.
<laughs> 그, 그, 아내도 같이 종이컵 공장에 다녀요?
아니요.
아내는 이제 애기 보느냐고?
예, 애기 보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애기 너무 예쁘죠?
애기 예뻤는데,
예쁘죠? 애기 얼마나 예뻐요. 고향에 엄마가 제일 보고 싶다며, 엄마가.
엄마는 나이가 많이 먹어서 그래요.
어, 나이 많이 먹었어요. 엄마는 누구누구 살아요, 엄마는? 엄마.
엄마 혼자 있어요, 지금.
아이고, 혼자 있어요?
예,
어, 더 보고 싶겠다.
애기 예뻐요.
아, 예쁘다, 애기. 완전 예쁘다. <laughs> 너무 귀엽죠, 애기. 근데 애기가 있어서 덜 외롭다, 그죠?
음, 재미있어요.
재밌죠?
<laughs>
애기 있으니까 재밌죠. 명절 때 특히 가고 싶죠. 명절 때 엄마 엄청 보고 싶죠, 명절 때.
명절 때?
예.
명절 시간이 많이 안 받아가지고, 들 삼, 삼 일 정도만 받아가지고, 그래서 못 가요.
아. 엄마도 엄청 기다리겠다. 아, 우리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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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가 있는 아들 보고 싶어요.
<laughs> 예.
예. 전화 통화 자주 하죠.
들어와.
이거 네팔 이거, 이거거든요. 여기, 여기.
예, 아, 예,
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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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팔. 잠깐만요.
예,
차 좀 비켜주고. 저 차, 저 차 올라가니까 여기서, 예, 여기서 내려줄게요.
예, 여기 있어요.
아, 잠깐만, 저 차다 차서 안 되겠다. 여기 차 좀 비켜주고요. 예, 여기 내릴게요.
예, 여기 있어요.
앞으로 화이팅하고 돈 많이 벌어서 네팔 가서 편, 편하게 살아야지 나중에, 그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부자 돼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돈 벌어요. 똑똑한 사람들이 네팔에서. 왜냐면 한국에 오는 게 쉽지 않아요. 이렇게 네팔에서 그 한국 합격 공부해서 그 합격하고 이래야 올 수 있으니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네팔에서 한국 온 사람들은 부자 돼요. 나중에 돈 벌어서 가, 가, 네팔 가면 부자 돼요. 부자. 그래서 네팔보다는 여기가 인건비가 비싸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미국에 똑똑한 사람들이 가듯이 옛날에 네팔에서도 똑똑한 사람들이 한국에 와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에서 한국 와 있는 사람 보면은 아, 엄청 고향 가고 싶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내 아내도 베트남에서 왔기 때문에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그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